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누가복음, 이번 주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부활장을 필사했어요. 여러분 두 가지의 이제 성경 본문, 그 복음서에 나오는 두 개의 책을 어, 서로 필사를 했는데요. 어떠, 어떠신가요? 어떻게 차이를 조금 발견하실 수 있나요? 벌써부터 차이를 발견하면 여러분 아마 천재고 벌써 신학교를 들어가야 되는 실력일 겁니다. 어, 여러분 이것을 준비하면서 제가 두 가지를 기대하면서 준비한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각자의 삶에 집중하고 있는 이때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훈련이 되고자 이것을 준비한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여러분들 함께 릴레이를 하면서 우리 소그룹 안에서 그 안에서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 나누는 그런 소통의 시간이 되기를 어, 원하는 마음에서 이 릴레이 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보기에 앞서서 공관복음, 우리가 공관복음이라 부르는 책이 마태, 마가, 누가죠. 오늘 이제 누가복음까지 하면 이 공관복음을 다 보는데요. 여러분 공관복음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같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공관복음이라고 불리지만 우리가 마태, 마가에 대한 개관을 들으면서 이것이 같은 이야기를 말하고 또 같은 가르침, 예수의 이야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러분 이것이 같은 관점이 아님을 우리가 확인했어요. 각 공동체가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서, 어, 각 복음서의 독, 어, 저자는요 다른 관점으로 그 각 공동체의 상황에 맞춰서 이 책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했습니다. 왕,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져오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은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그 삶은 이웃을, 이웃과 함께하는 삶이다 라는 관점으로 이 마태복음이 기술되어 있음을 확인했고요. 마가복음은요, 고난받는 그리고 섬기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살펴봤어요. 네로 황제는 너희를 박해하고 너희를 괴롭히고 너희에게 고난을 주지만 너희들, 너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은 너희를 섬기고 오히려 너희를 위하여 대신 고난받는 하나, 하나님의 종이다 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누가복음의 독자들은요, 이 고난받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의 독자들은 동일한 관점에서 어, 지금 내가 믿는 복음이 과연 믿을 만한 복음인가?
지금 이, 이 복음을 내가 계속 붙들어야 하는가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독자들의 상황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누가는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너희들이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복음이 참된 복음이다 라는 것을 전달하는 이방인들에게 쓰여진 복음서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의 예수의 상은 예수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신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요, 에이디 칠십 년 이후에 기록된 복음서예요. 이 칠십 년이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합니다. 배경적으로 중요한데요. 먼저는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마가복음의 배경 속에서 네로 황제의 박해를 잠깐 들었죠. 에이디 육십사 년부터 육십팔 년 그 사 년 동안 네로 황제에 의해서 로마의 대화재가 발생하면서 네로 황제에 의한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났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시기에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 그 누가복음의 수신자가 나오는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데오빌로 각하여, 내가 데오빌로의 각하에게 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데오빌로라는 표현, 이 수신자가 개인인지 혹은 공동체인지에 대한 어떤 주석적인 그런 견해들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까지 여기서 다루면 너무 오래 기-, 시간이 길기 때문에 개인이라는 측면에서 이 부분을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데오빌로에게는요, 각하라는 표현을 써요. 어, 헬라어에서 각하라는 이 표현은요, 그 로마, 로마, 로마에 있는 귀족들에게 쓰는 표현인데요. 귀족들 중에서도 최고급 귀족인 원로인에게 쓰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로원들 중에서 지방의 관료로 파견 나오는 그 사람들에게 각하라는 표현을 썼어요. 데오빌로는 로마 시민권자이고 그리고 최고위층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라? 우리 로마가 이 종교를 나쁜 종교라고 하네? 그럼 어떡하지? 이 종교를 내가 계속 믿어야 하나? 라는 그런 의구심이 생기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사건은 유대 전쟁이에요. 이 유대 전쟁은요, 에이디 육십육 년부터 이제 육십, 칠십삼 년까지 이제 이스라엘 지역에서 생겨난, 어, 전쟁입니다. 유대 총독이 예루살렘 성전을 강탈한 사건이 일어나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성전이요, 생명, 목숨과도 더 중요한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건경, 건건한 유배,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반란이 일어납니다. 이 예루살렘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요. 그래서 초기에는요, 이 초기 반란 때는 로마 군단도 패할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어, 처참히 무너질 정도로 반란의 그 크기와 규모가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는요, 나중에 베스파시안이라는 장군을 파견하는데요. 후에 네로 황제가 자살해서 죽고 나서 베스파시안 황제가 이제 그 다음 황제로 등극을 해요. 이제 전쟁 중에 일어난 일인데, 그래서 베스파시안 이 사-, 황제는 이제 로마로 돌아가고요. 자신의 아들인 디도에게 나머지 유대 정복을 명령하게 되죠.
그래서 이 디도 장군에 의해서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죠. 그것이 성취되는 시점이 바로 이 에이디 칠십 년이에요. 지금 보면은 이, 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고 무엇만 남았습니까? 어, 통곡의 벽이라고 알죠. 여러분, 그 통곡의 벽이라고 해서 벽, 딸랑 벽 하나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에이디 칠십삼 년에 이제 이 유대 전쟁의 반란, 이 전쟁이 마무리가 되면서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탈취물을 가지고 로마로 개선을 하게 돼요. 그런데 개선을 하면서 이제 기념비적인 건물을 로마에다가 하나 세우는데요. 그게 어, 무엇이냐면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로마에 있는 유명한 건축물 콜로세움을 세웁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금과 여러 가지 돌과 여러 가지 탈취물들을 가지고 세운 건물이 바로 이 콜로세움입니다. 로마의 통치 이념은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에 그 통치 이념을 세웠어요. 내가 얼마나 넓은 땅덩어리를 확장해야지 라는 데에 그 정치 이념을 세운 게 아니라 로마를 평화롭게 하기만 하면 어, 너희 종교, 너희 문화 다 허용해 줄게 라는 정책을 사용한 거죠. 그런데 일 세기에 이 로마의 평화를 무참하게 흔들었던 전쟁이 바로 이 유대 전쟁이었어요. 이렇게 로마의 대화재 사건, 그리고 유대 전쟁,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기독교는 로마로부터 나쁜 종교라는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여러분, 당시에 로마로부터 유대교와 기독교는 크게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에이디 구십 년에 얌니아 회의라고 해서 유대교 안에서 얌니아 회의를 열어서 기독교를 이단으로 정죄하기 전까지는요, 어, 사도들도 그렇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전과 회당 안에서 유대인들과 같이 유대교와 공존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이 기독교가 어떤 다른 종파라기보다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처럼 여러 분파 중에 하나로 인식했어요. 그러니까 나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를 메시아로 믿으면 기독교, 그리스도파고요. 그리고 예수를 어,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 유대교파로 이렇게 분파로 이해를 했죠. 그런데 그 시절에 바로 이 유대교가 로마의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기독교를 믿는 이방인들, 특히 이 최고위층에 있는 시민권자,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한 거죠. 어, 내가 믿는 이 복음, 그리고 이 기독교가 바른 종교인가? 로마는 우리, 로마, 우리 내 나라 로마는 이것이 나쁜 종교라고 하는데 내가 이것을 계속 믿어야 하는가라는 의구심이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누가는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가 믿는 복음이 참된 복음이다. 그러니까 너희의 그 믿음을, 복음을 붙들고 흔들리지 마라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기록하는데 너무나 길게 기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두 권으로 나누게 된 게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이 원래 이 두 책은요, 지금은 나눠져 있지만 원래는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두 권의 책이 한 권, 한 권에 연결되어 있는 책이라 이 두 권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우리가 필사를 시작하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과 사도행전 일 장의 연결성인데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기까지 이 성전에 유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이 성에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는 내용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과 사도행전 일 장에 서로 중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필사하면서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이건 끝나는 내용이 아니라 사도행전으로 그 이야기가 시작되는 지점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고 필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구조적인 어떤 유사성과 지리적인 어떤 유사성이 있습니다. 제가 악필이지만 <laughs> 어, 감안하시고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보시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누가복음, 사도행전. 갈릴리에서 이제 예수님의 복음이 시작이 돼요. 그것이 유대와 사마리아 리아를 거쳐서 어디로 가냐면 예루살렘으로 그의 사역이 집중되게 됩니다. 여기에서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죠. 그리고 승천하시고 이 성에 성령이 임하기까지 유하라 라고 누가복음에서 얘기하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면서 사도행전 일 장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요, 이제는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고 그리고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어디냐면 예루살렘에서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는 그 복음 전파의 이야기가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우리가 이번에 필사할 이십사 장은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예루살렘에 집중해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그 바로 직전에 사도행전 일 장으로 시작하는 그 관문적인 역할을 하는 그 지점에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은 아마 우리들이 오프라인으로 모이는 시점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오프라인으로 이제 실-, 이제 다시 모이는 이 모임 가운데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또 필사하면서 계속 이제 다음 주까지 영상을 계속 만들 생각이긴 한데요. 다음 주에는 좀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자 합니다. 여러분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누가복음 이번 주에 필사하고 이제 두 주가 남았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인데요. 그 장을 함께 다 이 주간 앞으로 남은 시간도 필사하면서 우리 청년 목장 안에서 하나님을 찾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